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 작년 가을쯤 안내해드렸던 현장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다양한 설명을 곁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곳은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입니다. 호원동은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서울 북부에서 경기도를 알아보실 때 가장 먼저 찾으시는 지역이 호원동이기도 합니다. 호원동 안에서도 메인이 될 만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1호선 회룡역세권 주변이죠. 회룡역을 정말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위치에 자리 잡았다는 점도 너무 좋고, 특히 회룡역 주변으로 매물이 나오기가 힘든데 오랜만에 귀한 위치에 공급이 되었다는 점도 상당히 눈이 가는 대목입니다. 이곳은 한개동 44세대로 주거용 오피스텔과 도시형 주택 매물로 완성된 곳입니다. 오늘 보실 방 3개 욕실 2개 타입이 기본 타입이고, 테라스가 갖춰진 타입과 복층 타입까지 다양한 구성과 가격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 실평수는 약 24평 정도로 공간이 쾌적하고 답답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지상 지하 주차시설이 100% 자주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아파트와 같습니다. 또한 1층에는 다수의 상가들이 입점할 예정이고, 주변에도 생활에 필요한 아주 다양한 상권들이 형성된 그 중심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회룡역이라고 하는 곳은 의정부 지역 내에서도 향후 환금성이 무조건 보장되는 아주 좋은 위치라고 평가들을 합니다. 의정부는 현재 GTX 신호선 의정부역이 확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멀리 바라보아도 분명 득을 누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곳이라 서울권 생활을 유지해야 하는 분들이나 젊은 신혼부부분들도 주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꼭 서울만을 고집하시는 분들에게도 조금만 눈을 돌려보시면 충분히 괜찮은 요건의 좋은 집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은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소 입주금 4천만 원으로 진행이 가능해서 상환 능력이 되신다면 정말 좋은 위치에 이곳 회룡역세권 호원동 신축 3룸 매물을 꼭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드려봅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